은큼해 진짜. 아! 말도 안 돼! 하필 이게 나오냐. 어떤 애교하지? 아, 주사기 애교가 뭐야? 주사기 애교가 뭐야? 보리 언니가 하는 거면 나 비교되잖아. 정채연의 주사기 애교?
주사 바늘? 바늘? 들어갈 거예요. 아야야.
아니 이런 거는 도대체 어떻게, 아니 나는 이런 거를 어떻게 발명하는 사람이 더 대단해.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그럼 여기 내려야 되나? 아니요, 해보겠습니다. 나 좀 약간 외모 버프 받아야 되는데 좀 귀엽게 세팅을 해야 돼. <laughs> 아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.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여러분들은 내 마음 몰라. 진짜 내 마음이 어떤지 모른다고 진짜 여러분들은. 주사 바늘이에요? 들어가요? 아, 아파요. 이거는 후회해주세요. 야, 이 좋아! INTP는 가끔 자신의 창의력에 감탄해서 스스로 천재라고 느낄 때가 있다는데 동의하시나요? 가끔이 아닌데요? 항상 전 천재라고 생각하는데요? 오히려 자기 잠재력을 다 발휘 못한다고 생각합니다. Yes! 나 게으름이 날 막고 있는 거야. 그거 아니었으면은 진짜 세기에 빛나는 뭔가를 했을지도 모른다고. 하필 그 좀 게으름 수치가 높아가지고. 와! 게임도 내가 진짜 각 잡고 안 해서 그래. 내가 진짜 각 잡고 진짜 이렇게 하잖아? 그럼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.
리메이크 뭐 된 거예요? 스킬 똑같은데? 뭐가 리메이크 된 거야? 얘들아, 아리 좋아졌다며. 나 롤 한 달 만에, 나 그 전부터 아리 했는데 이미 승률 70%야. 어때? 왜 답장 안 해주지? 어때? 어때? <laughs> 대답 안 해줘! 고마워. 아! 이게 이렇게 된다. 우리 다 역전했는데. 이씨. 짜증나. 어이. 어이. 이좋아. 동작 그만. 동작 그만. 다 먹은 거야. 쓰레기다 임마. <laughs> 아무것도 없다고. 팔꿈치 서로 닿냐고? 당연한 거 아니야? 이거 안 닿는 사람도 있어? 그거 미드 모으는 거 보려는 거야. 밈이라고? 은큼해 진짜. 또 나 아프리카 안 하는 동안 대체 무슨 이런 게 유행한 거야. 나만 몰랐어. 약간 왼쪽 눈 감고 오른쪽 검지 볼 찍는 거 동시에 가능해요 이런 건가? 나 그거는 봤어. 나 그거는 인스타에 그런 거 떠가지고 본 적 있어. 근데 이거는 안 떠가지고 못 봤어. 아, 근데 진짜 너무 뭔가 약간 장난스럽게 말한 게 아니라 진짜 아무렇지 않게 순수하게 물어봐가지고 난 진짜 전혀 그런 생각 못했다. 약간 그런 거 물어보는 건 줄 알았어. 그 다리 두 번 꼬는 거 가능해요 물어보잖아요, 막. 나는 그런 거 생각했네. 아린님 서서 두 팔 모으고 아래로 쭉 밀면서 왼쪽 발바닥 못 보는 거 아세요? 그게 뭐야? 너무 어려운데 그거는? 그거는 잠깐만, 뭔가 서서, 아, 근데 조개매는 선비라서 그런 거 안 할 텐데? 두 팔 모으고 아래로 쭉 밀면서 왼쪽 발바닥을 못 보는 게 뭐야?
왼쪽 발바닥을 못 보려면은 뱃살이 엄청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조개미는 안 보이지? 그래서 지금 나한테 물어본 거지, 너 돼지라서. 조개미가 나한테 그럴 리가 없어. 조개미가 날 배신할 리가 없어. 원래 밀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거라고? <laughs> 이씨. 은큼해. 어때, 멋있지? 포스터. 이거 어디 어디 걸어놓고 싶어.
Just like this, no, it's never been better. 2002.
두 손으로 깎아야.
We were only 11, but acting like grown-ups, like we are in the present. Drinking from plastic cups, singing love is forever and ever. Well, I guess that was true.
뭐야? 야! 왜 거기 올라가? 이리 와. 야, 아니 막 얘네 안 쓰러뜨리고 진짜 잘 다닌다. 저기 되게 좁은데. 이거 어쨌든 마법사 신발 가는 게 낫겠지? 게이드? 굴러 들어온 럭스고요? 얘가 왜 이렇게 애들이 왜 이러냐? <laughs> 아니 뭐야? 애들이 왜 이러냐? 자꾸 굴러 들어오네? 아야. 안돼, 나도 굴러가면 안 돼. 아, 나 이제 궁원이야. <laughs> 이게 나야.